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도서관입니다. 오늘 정기 정보활용 교육 시간에는 ScienceOn 구 NDSL의 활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 관련 정보를 제공하던 NDSL이 여러 가지 콘텐츠를 보완하여서 2020년 10월에 ScienceOn이라는 새로운 과학기술 지식 인프라를 오픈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 ScienceOn에 대하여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용자 활용 서비스입니다. 대학원생들을 포함하는 주니어 이용자, 즉 신진 연구자들의 경우 과학기술 분야의 방대한 지식 정보를 하나씩 알아보고 또 검색해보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러한 정보 검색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ScienceOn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용자 계층에 따라서 필요한 지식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이 이용자 활용 서비스입니다. 이용자 활용 서비스에서는 ScienceOn에서 제공하는 지식 제공 서비스를 취업 및 진학, 프로젝트 수행, 성과물 작성 등의 이용 목적별로 구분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의 연구 성과물과 관련된 특허를 출원하고자 할 때 유사한 기술이 이미 특허로 등록이 되어져 있지는 않은지, 다른 나라의 특허 출원 현황은 어떠한지 등 연구 입문자인 대학원생들에게는 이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성과물 작성에 있는 특허 출원 메뉴를 이용하면 이용 목적에 맞는 특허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정보 서비스를 제공받고 추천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국내의 정부 부처나 연구기관에서 신규 발주하는 연구 과제 정보를 제공받거나 연구기관에서 발간하는 여러 가지 정책 기술 동향을 검색하기 위해서는 프로젝트 수행 내의 프로젝트 기획 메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취업 및 진학에서는 진학정보 부분에 하이브레인넷을 이용하면 연구실별로 대학원생을 모집하는 여러 가지 모집 정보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시나리오 활용 서비스입니다. 시나리오 활용 서비스는 이용자들의 수요가 많은 과학기술 지식 인프라를 정보 발굴, 특허 분석, 자원 활용, 주제 탐색, 기술 분석, 시장 분석 등 6가지 주제로 나누고 이를 22가지의 시나리오를 짠 다음 가장 많이 쓰이는 과학기술 지식 인프라를 일종의 패키지, 종합 세트로 묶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학기술과 관련된 유망기술 전문가를 찾고 싶다고 가정했을 때 유망기술 관련 전문가를 누릅니다.
그럼 KISTI에서 선별한 미래 기술과 유망 기술들을 확인할 수 있고 본인의 연구 분야를 선택하여서 예를 들어서 제가 비트코인 기반의 소액 송금과 관련되어져 있는 기술을 연구하고자 할 때 다음 단계를 눌러주시면 해당 기술과 관련된 국내의 연구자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이 연구자들이 발표한 논문이나 특허 등을 다음 단계라고 하는 버튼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필요한 정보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씩 찾아보지 않더라도 단계별 시나리오에 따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패키지를 조금 더 살펴보면 유망기술과 관련되어져 있는 전문가를 찾는다거나 혹은 시장 경쟁 요인을 분석을 한다거나 혹은 연구지원 서비스를 소개받는다거나 혹은 논문 분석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받는 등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따른 지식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져 있으니 본인의 이용 목적에 맞는 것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MyOn 서비스입니다. MyOn 서비스는 사이언스온에서 제공하는 개인화 서비스로 개인 파일이나 링크, 메모 등을 관리하고 개인이 구축해놓은 MyOn을 다른 연구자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yOn에서 이러한 식으로 내 연구 환경을 만들어 둔 다음에 그 연구 환경을 다른 연구자들과 공유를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사이언스온에서 Webinar라고 하는 온라인 세미나 도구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언스온 회원이라면 이 웨비나 도구를 이용해서 비대면 연구를 진행할 수 있는 연구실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즐겨찾기에는 이제 제가 자주 보는 혹은 제가 보았던 논문들을 이렇게 저장을 해둘 수가 있고요. 또한 관심 키워드를 등록해두면 그 관심 키워드와 관련되어져 있는 논문이나 특허 정보를 자동적으로 추천해주기도 하기 때문에 본인의 연구 분야와 관련되어져 있는 키워드를 관심 키워드에 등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모든 정보는 사이언스온에 있는 홈페이지와 또한 사이언스온의 공식 블로그, 그다음에 사이언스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참고해서 내용을 구성을 해보았고요. 신규로 개편된 2020년 10월 따끈따끈한 사이언스온을 이용하여서 과학기술과 관련되어져 있는 여러 가지 학술 정보를 제공받고 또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정보 활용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